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가능한 이유는 음악이 아까 제일 먼저 말씀드린 음악은 인간의 생체 리듬을 변화시킨다 그랬잖아요.
네. 네. 네.
바로 그것 때문에 코마 환자라든지 미숙아 아이들의 인큐베이터 안에 있는 아이들의 음악 치료가 가능한데 음악 치료를 잘 해주면은요, 인큐베이터에 있는 아기들은 몸무게가 작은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아. 네. 오.
얘를 정상 몸무게로 옮겨야 얘를 바깥 세상으로 꺼내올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10g하고 전쟁하는 거예요. 근데 음악 치료를 잘 해주면요, 일주일에 막 10g, 한 달에 10g 이렇게 막 팍팍 커요. 살이 붙는 게 보여요.
그거 정말 신기한데요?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정말 신기하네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시도되지 않고 있어요. 이유는 제가 교통사고 환자를 음악치료 의뢰를 받은 적이 있어요.
네. 네네네.
근데 4학년짜리 초등학생 남자애였는데 축구를 골목에서 하고 있다가 차가 와서 쳐서 바로 코마 상태로 들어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의식이 다시 돌아왔는데 전체적인 인지 능력이 말하는 거 까먹고요.
네.
그리고 인지 능력이 만 5, 6세로 돌아갔어요. 그러니까 말도 애기 말처럼 하고, 그리고 인지 능력, 판단 능력 거의 다 없어지고 애기처럼.
네네.
그래서 그 아이를 다시 발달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중환자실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그 중환자실은 여러분 경험하는데 중환자실은 면회 시간이 하루에 2번으로 한정이 되어 있어요.
네.
그러면 부모님들이 포기하시고 치료를 보냈는데 치료사는 그냥 몸만 들어가서 뭐 라디오 하나 전축 들고 CD 탁 들어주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가서 노래해주고 그 아이의 호흡을 들으면서 호흡과 정확한 템포를 맞춰서 생음악으로 모든 게 연주가 돼야 돼요.
네네.
네, 제가 연주를 하던 악기, 저 아까 신문에서 보면 조그만 하프 같은 거 들고 있잖아요. 그런 작은 현악기라든지 사람 목소리가 제일 좋아요. 노래를 그런 게 모든 게 이 아이의 호흡을 듣고 맥박을 듣고 다 거기에 맞춰서 음악을 다 연주를 해주게 되면 이 아이가 호흡과 맥박이 내 음악에 맞춰져요. 그러면 나와 그 아이가 이게 매칭이 되잖아요.
네.
속도가.
네네.
그러면 그 다음에 정상 박자가 아니거든요. 얘네들은 아프니까.
네.
그러면 그것을 레귤러한 규칙적인 박자로 바꿔주면 이 아이가 인공호흡기라든지 이런 걸 낄 수가 있어요. 이 환자들이. 그러니까 생체 리듬의 변화를 정상화시키는데 음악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해요. 그럴 때는 반드시 재생음악은 안 되고 생음악만.
오, 정말 신기해요.
<laughs>